고흥군 군수 공영민은 미세먼지와 질소산화물 등 대기오염물질 저감을 위해 2025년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및 저감장치 부착 2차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다. 이번 사업은 환경부와 전라남도의 지원을 받아 진행되며 노후 경유차에서 발생하는 유해 배출가스를 줄이기 위한 조치로 조기 폐차 및 저감장치 DPF 부착 비용의 일부를 군이 지원한다. 이를 통해 군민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지역 대기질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지원 대상은 고흥군에 6개월 이상 등록된 배출가스 4, 5등급 노후 경유차로 정상적으로 운행 가능한 차량이어야 하며 차량 소유자는 고흥군민이어야 한다. 조기 폐차 보조금은 차량의 차종과 연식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최대 800만 원까지 지원된다. 또한 저감장치 DPF 부착 시에는 장치 비용의 최대 90%를 보조하며 나머지 10%는 차량 소유자가 부담한다. 고흥군은 올해 총 200여 대의 조기 폐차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 중이며 이를 통해 연간 약 28톤의 대기오염물질 저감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7월 28일부터 8월 8일금까지이며 신청자는 고흥군청 환경정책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등기우편으로 신청 서류를 제출하면 된다. 이후 서류 심사와 차량 확인 절차를 거쳐 최종 지원 대상자를 선정하고 보조금을 지급할 예정이다. 고흥군 관계자는 노후 경유차는 대기오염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며 이번 지원 사업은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기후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라고 말했다. 이어 앞으로도 친환경차 전환 등 쾌적한 생활 환경 조성을 위한 다양한 환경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덧붙였다.